네. 삼각대 없으세요? 당연히 없죠. 제가 지금 손이 부러질 것 같거든요. 예. 어, 삼월 사일날 전국노래자랑 보러 오신다고요? 삼월, 가만 있어봐. 삼, 삼월 사일이면, 잠깐만, 지금, 목포, 철원, 아, 삼월 사일. 아, 필터 어디다 냅뒀냐고요? 가만 계셔보세요. 내가 모르니까. <laughs> 뭐, 아, 하여튼 가만 계셔보세요. 이거, 아, 이건가? 찾았어. 됐잖아. 됐잖아. 그죠? 아, 요거 했다가 난리 났었죠? 아까 퀸이었는데. 아, 너무 예스럽다. 예, 아, 누르지 말라고. <laughs> 봐봐요. 이거, 이거 한 순간부터 이제 작살 납니다. 어, 이거 뭐야? 아우, 어지러워. 아우, 뿌예. 미쳐버려. 이 느낌 좋다. 빈티지하고. 아, 양산. 예심 접수 칠백 분이요? 야, 다음에는 예심에 갈 생각이에요. 네, 예, 예심에 꼭 가가지고 해야지. 네. 어지라? 어지러워? 네. 신용나이트인가요? 아니, 신용나이트는 아까 요, 아니, 이것도 아니에요. 신용나이트에 이런, 이런 저기 소스가 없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이, 안 되겠네, 이거. 아, 이거, 이거 너무 무서워서 내가 못하겠어. 이거, 이것도 무서워. 빨리 돌려야 돼요. 네. 아, 이게 뭔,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거, 이것도 돈 내야 되나? 어, 이게, 이게 신용 나이트. 오케이. 아우, 눈 세려. 이게 빈티지하고 좋네. 예, 아우, 눈 세려 죽을 뻔했네. 예, 또 이렇게, 우리 무물 하기로 하지 않았나? 이게 또 왜 이래요, 또. 자, 무물보. 자, 무물보. 아우, 지금 눈 세리거든요. 딱 이제 오 분만 더 하겠습니다. 자, 무물보 빨리빨리 물어봅시다.
아우, 눈 세려. 이게 낫죠? 아닌가? 오케이, 예. 아우, 눈 세려. 팬이에요, 선생님, thank you. 아, 오늘 점심 메뉴 추천. 아, 제가 요즘에 딱히 뭐에 꽂힌 게 없어요. 근데 그냥 집에서 먹는 청국장이 제일 많, 맛있는 것 같고, 아, 되게 중요한 물, 물음이 있는데, 소속사 없이 활동하시나요? 지금 소속사 없이 활동한 게 근 세 달 됐습니다. 네. 세 달 정도 됐고, 음, 그리고 기존에 있던 거를 조금 더 제대로 한 다음에 회사를 조금 천천히 알아보자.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 선생님들. 또 좋은 일 있으면 또 선생님한테 제일 일 등으로 알려야죠. 예. 내일 몇 시에 일어나요? 좀 깨아침인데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제가 광고를 찍었고 그 광고의 그 취지가 그 전국의 소상공인들에 대한 그 가게를 홍보해주는 현대기프트카 온에어 투거든요. 네이버에 들어오셔가지고 열한 시에 국수집이에요. 예. 제가 또 국수, 국수 깐깐이거든요. 아주, 아주 예민스럽게 보는 거기 때문에 일 인 기획사는 안 하고 싶고 회사를 들어갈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막 맞추거나 그런 거는 저는 그건 도리는 아닌 것 같아서 네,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일 인 기획사 아니라니까요. 저희 고스트엔터라고 유령기획인데 언제든지 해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언제든지 이제 들어갈 회사 있으면 다 이제 없어요. 예, 없어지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평사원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 헤어를 맡고 있는 우리 유 팀장이 있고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 임전무 있고요. 우리 또 코털 대표 우리 정 대표 있고 저는 김배우, 예, 요렇게 있습니다. 국수 네이버 현대기프트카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시면 돼요. 내일은 열한 시예요. 음. 왜 사람이 아침에 일어나면 약간 쫄리잖아요. 알죠? 사람 쫄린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잠이 더 안 와요. 사람 돌아버려요. 아, 성원이 언니한테 안 가요? 라고. 어이, 설날에 다 선물 보냈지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했지요. 우리는 또. 그럼요. 제발 가짜뉴스 좀 믿지 말아주세요. 전 일부러 검색 안 합니다. 화병 날까봐. 예.
아, 소상공인 너무 힘들어요. 이 년 전에 하, 회사 그만두고 자영업 시작했는데 계속 마이너스 중이에요. 마케팅이나 홍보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공부해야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공부해야 됩니다. 공부해야 돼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자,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무조건 아무 일이라도 하세요. 그리고 배우로 활동을 계속 하실 생각이 있나요? 저한테 주어지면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가 만들 수도 있고요. 예. 어머, 우리 정은지 선배님 들어오셨네. 우리 정 선배. 아, 우리 또 정은지 선배님, 저희 그 가요계 걸그룹에서는 엄청난 선배님이시거든요. 그래서 깍듯이 정은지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셀럽파이브 네, 리드 보컬 김신영입니다. 선배님. 아, 선배님 보고 싶어요. 정 선배, 우리 정은지 선배 너무, 우리 해발, 해바라기 아니죠. 하늘바라기 <laughs> 또 욕먹겠네요. 미안합니다. 우리 정 선배 너무 보고 싶어요. 정 선배님 전국 노래자랑 안 나오시나요? 네, 우리 정 선배, 우리 하늘바라기 한번 세려줘야 되는데, 예, 우리 정 선배 한번, 예, 한번 저 지루로 오시죠. 예, 아주 좋습니다. Hello from New York. 어, 뉴욕에 계신다. Thank you. 아, 자꾸 지금 많은 분들이 라이브 방송에 참여 요청을 하는데, 참, 어떻게 해야 돼. 아, 모르시는 분인데. 아, 미치겠네. 볼 수 있는, 이걸, 이게 뭐 이렇게 따로 뭐 limit이 돼 있는 건가요? 어, 미안합니다. 정선배. 해바라기 미안합니다. 해바라기는 사랑으로. 예. <laughs> 하늘바라기 죄송합니다. 정선배 좀 부탁드립니다. 아, 그 명곡은 제 명곡, 아, 그렇죠. 이주호 아저씨 명곡인데, 해바라기 박상민 씨 있고, 해바라기 듀오 있고요. 미안합니다. 아, 미치겠네. 예. 제가 이거 할 줄 몰라가지고, 아, 정희, 정후리런 선배님이요. 정휘인 선배도 지금 저기 마마무, 저기 아닙니까? 마마무 지금? 예. 누굽니까? 정말 제가 존경하는 롤모델 선배님이십니다. 꼭 선배님처럼 연기도 잘하고 모두 웃길 수 있는 개그우먼이 되고 싶습니다. 아, 개그우먼을 꿈꾸시는 분인가요? 아니면 개그를 하고 계시는 분인가요? 어, 궁금수다. 네.
어, 이거 진짜 궁금한데? 예. 신디 이러실 거예요. 예. 정 선배님 죄송합니다. 하늘바라기. 엄마야, 약해지지 마. 아빠야인가요? 아빠야. 죄송합니다. 오늘 새벽 두 시라는 거, 예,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 정 선배 정말 죽을 죄를 졌습니다. 근데 그 효, 효과 무엇인가요? 라고 약간 좀 <laughs> 미안합니다. 네, 정말 죄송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또 혼나시겠네. 아, 하늘바라기에 엄마가 안 나오십니까? 가사가? 아빠야 약해지지 마. 정선배 죄송합니다. 예. 맞나? 예, 지금 에이핑크 우리 선생님들 많이 혼날 것 같은데 지금 예. 분위기가 쎄한데 정선배 정선배 따로 연락 주세요. 미안합니다. 예. 무슨 노래예요? 아, 킹 받아요 후배님. 그 정도면 됐죠. 뭐 킹 받으면 괜찮죠. 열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제대로 한번 예, 한 곡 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안합니다. 아, 미안한 필터로 보답하라고요? 미안해요. 미안해 정선배. 예. 아, 뭐 노래 불러, 불렀는데 저기 해가지고. 자, 이거 얼마나 이게 좋습니까? 킹 받죠? 오늘 하늘바라기는 제가 목요일날 정확하게 잘 때 됐다. 아, 얼마나 돼? 예. 미안해, 미안해. 음, 쏘리, 쏘리. 콧구멍에서도 오로라 와가지고 오로라 왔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무물부 오 분만 할게요. 오 분. 딱, 딱 오 분. 여보세요? 소리 들리나요? 안 들려요? 스피커 안 막혔는데?
허허, 어? 이거 자체 음소거 안 했는데. 들리나요? 들리나요? 아, 내가 잘못 눌렀네. 자, 여러분, 오늘 처음으로 제 손가락으로 라이브 방송을 켰기 때문에 많은 답답함이 예상이 됐는데 이 정도면 괜찮. 이제 나온다. 예, 아, 우리 또 상현이 전국 노래자랑 무대 감독이에요. 여러분들 전국 노래자랑 인스타 열렸습니다. 제발 제 팔로워 반이라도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치면 인스타 바로 올라오거든요. 제발 가서.